에프엠에스에 회원가입을 합니다. 이용약관에 동의 후 본인 인증을 실시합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으면 다음 단계를 선택하여 스텝 투로 넘어갑니다. 사용자 유형은 관리 주체로 선택합니다. 전임 관리사무소장이 있어 에프엠에스에서 단지를 관리하고 있는 경우 관리 주체 일반을 선택하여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관리 주체 일반을 선택하고 관리 주체명의 돋보기 모양을 선택하고 배치 신고한 곳에 관리 주체명을 기입하고 검색을 선택합니다. 에프엠에스에 등록된 관리 주체 목록이 출력되며 목록에서 관리사무소장 배치 신고한 곳에 관리 주체명을 선택합니다. 이후 가입에 필요한 내용을 작성하고 가입 요청을 선택합니다. 가입 요청하시겠습니까? 문구가 출력되면 확인을 선택합니다. 관리주체 일반으로 회원가입 요청을 한 경우 전임 관리사무소장의 계정에서 승인 권한을 갖게 되며 전임 관리사무소장의 계정에서 가입 승인을 하면 관리주체 일반으로 가입이 완료됩니다.